네, 여러분. 네, 오늘 할 게임은 지렁이로 정상까지 가는 게임인데. 아, 오! 아, 이거 그래픽 존나 웃기다. 가자. 너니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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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씨발, 뭐야! 야, 이거 어떻게 올라가? 아, 저 까마귀를 피해야 되네. 어? 이거 존나 어려운데? 아이씨, 여기서 어떻게 가야 돼? 아, 이거 개어렵다. 좆됐다. 돌을 박아야 된다고요? 아, 까마귀, 씨발. 저 돌을 일단. 아, 까마귀. 와, 이거 난이도 되게 높다. 나름 컨트롤에 자신이 있는데 내가 봤을 땐 이 까마귀를 이용해서 저 돌멩이로 가야 되니까 이 중간에서 아, 씨발.
뭐야? 어.
아, 기어가는 건 <laughs> 아, 이거 이렇게 가는 거였네. 아, 왠지 말이 안 된다 했어. 무슨 여기 점프로 올라가겠다. 그래, 지렁이 새끼가 기어 올라갈 수가 있어야지. 어우, 나 이거 지금 손발에 땀 존나 나요. 아니, 이거 길을 모르겠어!
태초마을이야. 이제야 도착했어, 피카츄.
뭐야? 아니, 이거 당연하게 생각한 것 같아요. 가자. 안 건드리는 것 같은데? 이걸 하면 안 되는데, 씨. 아니, 이거 방향을 모르겠어. 이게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. 아니, 이 개 지렁이 새끼, 씨. 잠깐만. 어? 새로운 길로 온 것 같은데요? 어, 그러네. 씨. 오늘 클리어요? 오늘 클리어 해야지. 여기로 가야 된다. 와, 잘 올라가네, 새끼. 씨발, 손에 땀 존나 난다. 아이고, 길이 너무 어렵다, 게임이. 아, 제발, 제발. 아! 아니, 인간적으로 길은 보이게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, 사장님. 아, 씨발, 존나 어렵네, 이거. 아, 좀 닥치세요, 루즈님. 한지 몇 분 됐다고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가자. 가자. 이 까마귀 새끼 속도 존나.
어디로 가야 하오? 까마귀가 존나 많은 거 보면은, 아, 왜? 아, 미치겠네 진짜. 아, 존나 어려워 씨발. 아니 미친년들아, 길을 존나 개같이 만들었네 진짜. 아니 화살표 하나 정도는 줄 수 있잖아 인간적으로. 아니 그니까 여기서 얘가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도대체. 어? 알았다! 아, 오케이 씨발. 오케이 알았다. 기록에 존나 집착해야 돼. 기록에 연연하면서 게임해야 이건 할 수 있는 거야. 왜 안 올라가지냐고 씨. 이걸 왜 떨어질 수도 있지. 아, 아깝다. 아, 야, 야, 야! 아, 존나 말린다. 씨. 제가 왜 못 깨나 생각했더니 오줌 마려워서 그런 거였어요. 아니, 이 방법이 있을 텐데 왜 안 터질까?
지랄하고 자빠졌네.
이 컴퓨터가 구려서 그런 거 같아 내가 봤을 때. 자만하지 마. 넌 지렁이야. 너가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넌 못 올라가는 거야. 지렁이에 빙의하자. 지렁이의 삶. 마침 우리 집도 딱 반지하라 지렁이가 살기 좋은 요건이거든. 아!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침착하게. 야, 왜 이렇게 작아? 여기였지, 여기. 여기서 있으면 돼. 좋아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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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이것이, 이것이. 아! 와, 손에 땀 존나 나네, 씨발, 진짜. 아, 이거 딱 봐도 떨어질 각인데. 됐어. 어? 어? 움직여, 움직여. 어. <laughs> 아, 지지! 아, 스트레스 받아. 내가 졌어.